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사십삼 회차 십이월 육일 천구백 V-리그 여자기업은행 vs 지에스칼텍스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기업은행은 인생 경기를 펼친 육서영을 앞세워 정관장의 짜릿한 리버스 스윕을 거뒀습니다. 경기 초반 공격 성공률이 안 나오며 두 세트를 먼저 내줬는데 삼 세트 들어온 육서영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공격 성공률로 많은 득점을 해줬고 표승주가 오 세트를 지배했습니다. 블로킹 외에도 퀵오픈과 오픈 공격이 대부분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때문에 좋은 흐름에서 이번 홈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이전 주말 시즌 최악의 경기를 하며 현대건설에 패했습니다. 상대는 핵심 아웃사이드 히터인 위파위가 빠진 상태였는데 전혀 흐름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김지원과 이윤신 등 세터 라인은 리시브 불안 속에 공격수들에게 좋은 공을 올려주지 못했고 정대영도 중앙에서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정리합니다. 기업은행이 승리를 봅니다. 지에스는 이번 시즌 최고의 아포짓인 지젤 실바가 어떤 경기라도 이십 득점 이상은 물론 강서브로 상대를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리시브가 흔들리는 상황에서 세터진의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고 푹 쉬고 나서는 홈경기고 폼푼이 세터 대결을 압도할 기업은행이 승리하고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